자, 우리 두 발만 뒤로 갈까요?
네. 안녕하세요, VIVIZ입니다.
자, 손인사 부탁드려요. 손인사.
안녕하세요. 바람이 앞머리를 내렸는데.
자, 시선 맞춰서 오른쪽 볼게요. 자, 시선 맞춰서 왼쪽이요. 자, 가운데 보고 하트 할까요? 하트. 자, 우리 고양이 하트 할까요?
오, 이렇게.
볼하트 부탁드려요. 볼하트. 자, 우리 꽃받침 할까요? 꽃받침. 자, 비비지 이번 포인트 한번 동작 좀 보여주세요.
포인트 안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이게 포인트인데 이렇게 해드릴게요.
네, 포인트예요. 죄송해요. 앞머리가 바람이.
자, 우리 비비지 걸 크러쉬 넘치는 포즈 하나 할까요?
걸 크러쉬요? 걸 크러쉬.
자, 이제 반대로 청순한 포즈.
아, 청순이요? 어, 자, 하나, 둘, 셋.
자, 이제 귀여운 포즈 할까요? 귀여운 포즈.
귀여운 포즈요? 제가 오늘 진짜 귀여운 거
저희 오늘 한 삼십 분 하나요? 삼십 분?
귀여운 게 뭐가 있어? 이거, 이거 진짜 귀엽지? 나랑 머리 아, 저희 비비지 하트가 있는데 비비지 하트를 해보겠습니다.
아,
삼 인조 하트입니다. 너무 예쁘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봐요. 내일 봐요. 파이팅!